15kg 감량해본 다이어터가 알려주는 오히려 챙겨 먹으면 살 빠지는 후식 알려드릴게요. 바로 라이블링 애사비 구미인데요. 이게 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냐면요. 저는 식사 후에 애사비 젤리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. 이게 습관이 되니까 애사비 젤리를 먹으면 식사가 끝났다라는 식사 마무리 행동이 돼서 식사 후에 다른 고칼로리 후식들을 먹지 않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애사비가 들어있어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비타민 E, 아연, 망간, 유기산 등이 들어있어서 건강관리도 함께 할 수 있어요. 국내 최초 설탕 대신 프락토 올리고당을 사용해서 화장실도 잘 가게 도와줘요. 게다가 맛은 달콤 상큼해서 제가 약속 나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었는데 그 친구들이 다들 진안마켓에서 구매해서 먹을 만큼 친구들도 좋아하고 가족들도 좋아했어요. 그만큼 일반 애사비는 역해서 못 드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대부분 다이어트를 하면 먹지 않고 꾹 참아야 되는 것들 투성인데 이건 맛있는 젤리인데다가 오히려 식후에 챙겨 먹어야 되니까 만족감도 좋고요. 이걸 먹고 나니까 상큼한 맛에 식욕도 잠재워졌다는 후기가 많았어요. 사이즈도 작아서 주머니에 쏙 넣고 나갈 수도 있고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양 조절도 쉬워요. 이렇게 맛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 화장실도 잘 가게 해주는 애사비 젤리를 1월 13일부터 15일까지 단 3일간 슬로워터 마켓에서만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요. 빨리 제 프로필 링크 들어가셔서 대박 할인 놓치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한 박스에 60개나 들어있고 패키지도 더 예뻐져서 선물하기도 좋아요. 당연히 이벤트도 있으니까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.